근데 이 옷이 핑크색이라 같이 안 튀어본다. 아, 너무 이쁘다.
아, 이거 완전 이거는 완전 덩쿨이 이렇게 딱 해가지고.
여기 오니까 힐링이 됩니다. 와, 깨끗이니까 저 높은데 하늘까지 해갖고 막 다 보여본다.
응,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봤다.
아우, 역광이다 근데.
다들 이렇게 정글 져갖고 해당화를 이렇게 이쁘게 본 데는 처음이라 사람 진짜 자주 못 봤지 사람들이 이런 거는.
나무에 덮지 말아주세요.
향기.
아, 향기도 좋다.